안녕하십니까, 금밭부동산입니다. 여기는 철쭉으로 유명한 보성 일임산 바로 뒤편 녹차밭 바로 아래에 있는 토지입니다. 아래 보이는 토지인데요. 본 토지 육백사십구 평하고 추가될 삼백 평에서 약 구백사십 평 매매입니다. 주변 바로 보시는데요. 아래쪽은 펜션, 저 멀리는 율포해수욕장 바다가 보이는 그 위치입니다. 저 멀리 율포해수욕장 남해 바다가 보이고요. 아래쪽으로는 농경지, 일임산에서 바다로, 남해 바다로 흐르는 왕경사의 농경지에 있는 그 토지입니다. 높은 위치에 있고요. 전망이 아주 좋은 그 위치에 있는 토지 구백사십 평입니다. 뒤쪽을 보시는데요. 뒤쪽이 바로 봄철 철쭉으로 유명한 일림산입니다. 바로 아래쪽에 넓은 녹차밭이 있고요. 그 바로 아래에 본 토지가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왼쪽 편에 주택, 알아요? 왼쪽 편에 하얗게 하우스같이 쳐져 있는 것이 다래밭입니다. 모양은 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농업용 수로가 있고 뒤쪽으로는 전부 농경지입니다. 본 토지 구백사십 평 전체적인 면적입니다만은 아래 보이는 본 토지의 면적은 육백오십 평 정도 되고요. 추가도 진입도로 형태로 삼백 평을 더 분할해서 매매한 그런 토지입니다. 뒤쪽 바로 보실게요. 일임산 아래에 있는 넓은 녹차밭, 자로 잰 듯 안경사 형태로 부드럽게 흐르는 넓은 녹차밭입니다. 그 뒤쪽 산이 바로 보성 철쭉으로 유명한 일림산이고요. 본 토지는 일림산 뒤편 녹차밭 바로 아래쪽에 구백사십 평이 있습니다. 저 멀리 남해바다, 남해 율포해수욕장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시면 수문해수욕장입니다. 본 토지는 율포해수욕장, 수문해수욕장 중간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높은 위치, 바다가 멀리 보이는 그 토지입니다. 광주에서는 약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리고요. 율포해수욕장에서 십 분, 수문해수욕장에서는 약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그 위치에 전망 좋고 위치 좋고 경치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 구백사십 평입니다. 가까이 보시는데요. 오른쪽이 농가주택, 바로 앞에 있는 것은 펜션이고요. 펜션에서 이쪽으로 올라오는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있고 바로 옆으로는 망이 쳐져 있는 다리밭입니다. 본 토지는 다리밭 바로 옆에 한가지게 모양 좋게 빠져 있는 구백사십 평입니다. 앞으로는 농업용 수로가 있고 바로 뒤에는 일임산 뒤편 넓은 초록색의 녹차밭이 있는 그 토지입니다. 이상 금밭부동산에서 일임산 뒤편 녹차밭 아래에 있는 토지 한 소식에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